전승을 기록하면서 젠지의 우승에 앞장섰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원더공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팀전이 아니라 개인전으로 치르게 되는 에프에스엘에 와서도 저는 상위권 기록하지 않을까 하는 엄청난 퍼포먼스가 있었고요. 네, 안녕하세요. 신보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에프에스엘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 FSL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설명드리면은 FC온라인 슈퍼 챔피언스 리그입니다. 이제 기존에 있었던 에프씨온라인의 프로리그인 FC온라인 이케이리그 챔피언십이 이제 프랜차이즈화가 되면서 이름이 변경이 됐고요. 어, 모든 팀들이 다 프랜차이즈화가 됐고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적을 하게 된 선수들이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서 대회가 열렸는데 바로 에프티비, FC온라인 슈퍼 챔피언스 리그 팀 배틀이 열렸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을 뽑고 그 팀들이 이제 세계대회에 나가게 되는 대회였는데 그 경기 결과들을 이제 살펴보면서 이적한 선수들이 얼마나 좋은 활약을 펼쳤는지, 그리고 제가 또 픽해보는 앞으로 주목해야 될 선수는 어떤 선수들인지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우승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승은 젠지가 했습니다. 사실 젠지 같은 경우에는 황세종과 박세영 두 선수가 남고 남은 두 선수가 새롭게 채워졌어요. 체이스, 권창환 들어왔고 원더 공팔, 고원재가 들어오게 되면서 사실 이 리빌딩을 했던 장면만 봤을 때는 너무나도 도박수가 아닌가. 완전 tryout을 통해서 올라오는 원더 공팔을 뽑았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프로 무대에서 증명이 필요한 체이스 선수를 뽑았기 때문에 이거 좀 어렵지 않을까 싶었는데 실상 까보니까 엄청난 퍼포먼스가 있었습니다. 릴라 선수가 중간에서 팀을 잘 잡아줬고 크롱이 뒤쪽 편에서 경기를 마무리 짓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원더 공팔, 이 선수가 공팔 년생이에요. 공팔 년생이고 tryout을 통해서 완전히 새롭게 프로씬에 처음으로 얼굴을 보인 상태가 되겠는데 전승을 기록하면서 젠지의 우승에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더 공팔이 보여주는 그 드리블들이 정말로 화려했고 이런 드리블을 보이는 선수가 있었나 싶을 정도의 퍼포먼스가 있었기 때문에 원더 공팔 선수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올라간 상태고, 저 개인적으로도 원더 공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팀전이 아니라 개인전으로 치르게 되는 에프에스엘에 와서도 저는 상위권 기록하지 않을까 하는 엄청난 퍼포먼스가 있었고요. 체이스 선수는 나오진 않았어요. 그런 면에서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크롱은 아 이제 어느덧 완성체가 됐지 않나, 뭔가 이 한 끝이 아쉬운 느낌이었는데 이번 대회를 통해서는 자신이 완성형 선수가 됐다는 걸 증명을 했고 팀도 우승을 했기 때문에 크롱과 원더 공팔이 보여주는 이 원투펀치가 정말 강한 팀이었고요. 릴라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지켜는 봐야겠지만 릴라가 개인전에서도 지금과 같은 퍼포먼스 보여준다고 한다면은 릴라도 이제는 탑 포 이상을 볼 수 있지 않나 싶은 어, 젠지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준우승을 기록한 농심 레드포스입니다. 사실 놀랬죠. 어, 농심 레드포스가 상위권에 위치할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을 건데, 마찬가지로 tryout을 통해서 선발되었던 프로스트 김승환 선수와 리그에서 좋은 모습 보였지만 최상단까지는 올라간 적이 없었던 티케이와 뿔제비 김경식, 이태경 선수가 들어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림광철 선수, 어, 장재근 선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팀의 느낌이 강했었는데 어, 이 선수들이 이 새롭게 개편된 에프에스엘에서는 진짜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프로스트 김승환 선수 같은 경우에도 전승을 거두면서 트라이아웃을 통해서 선발된 신인 주자 같지 않은 모습 보였고요. 티케이와 뿔재미는 사실 이전에도 뭐 대전에서 좀 좋은 모습이 있었는데 완전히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뿔재미 같은 경우에는 역전승을 만들어내면서 디플러스 기아를 잡아내고 결승으로 가는 데에 아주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 뿔재미가 보여주게 되는 앞으로의 퍼포먼스도 매우 중요해 보이고, 티케이는 이번 대회에서 가능성은 확실히 보였습니다. 마무리 단계에서의 아쉬움이 있었지만은 끝까지 따라가고 숏패스 플레이를 통해서 자신만의 플레이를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플레이가 매우 기대가 되고요. 민강철 같은 경우에는 점유율 플레이, 안정적인 플레이, 그러면서도 결정을 지을 때는 화끈하게 마무리하는 파워슛 이런 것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민강철 선수가 주축으로 해서 이 농심 레드포스도 더욱더 상향되는 모습을 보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개인전에서도 역시나 민강철 선수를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삼 위를 차지한 디엠프릭스입니다. 국기 김시경 한 명을 제외하고는 모든 선수가 다 리빌딩이 됐기 때문에 불안감이 컸었죠. 디엠프릭스가 높은 위치를 기록할 때에 좋은 모습 보였던 호석, 별, 박기용 선수, 이제 오펠, 강준호 선수가 다 나갔기 때문에 디엠프릭스가 무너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국기 선수가 팀을 캐리하는 모습, 그러니까 혼자 남아서 에이스가 돼버렸어요. 에이스로서의 모습 보여주면서 이제는 좀 더 적극적인 모습들이 보였죠. 뭐 엔트리도 직접 짜고 전략 전술도 짜는 것처럼 보였고, 마지막 주자로 나와서 역스윕을 완성하는 모습도 보였기 때문에 이 디엠프릭스의 국기 선수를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 같고, 제이드와 꼬르소는 좀 많이 아쉬웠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또 제이드는 마지막 경기에서 곽을 잡아내는 또 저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마지막 경기에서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고요. 샤이프 선수도 사일이삼을 바탕으로 해서 측면 쪽에서의 좀 집요한 플레이들, 그런 모습들도 상당히 특이한 전략으로서 경쟁력이 있는 팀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보 선수에 디엔비 안태훈 선수가 포함되어 있는데 뭐 출전하는 일은 없지 않을까? 출전을 해도 웃길 것 같긴 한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슈퍼팀이죠. 디플러스 기아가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곽과 줍줍, 그리고 클러치 박지민 선수와 엑시토 윤영석 선수가 비치되어 있는 팀이었는데 이 곽과 줍줍의 만남으로 많은 화제를 낳았었죠. 실제로 경기력 자체는 정말 좋았어요. 그런데 사 강에서 역스윕 당하고 삼, 사 위전에서 역스윕 당하면서 사 위로 마무리가 되는 좀 아쉬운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에서 보자고 한다면은 클러치와 엑시토의 폼을 끌어올리는데 곽과 줍줍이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클러치와 엑시토는 올라왔는데 정작 곽과 줍줍이 떨어지는 모습이 좀 보였던 상황입니다. 이 팀의 어떤 그 코칭과 훈련의 밸런스를 좀 조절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 그런 부분들만 잘 조절된다고 한다면 특히나 이 선수들이 또 개인전에서 잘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에프에스엘에서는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 로스터입니다. 케이티 로스터 이제 제이엠, 김정민, 류크, 윤창근, 우타, 이지환, 박스, 강성호 선수 위치하고 있는데 박스, 강성호 선수는 출전하지 않았고요. 이 우타와 류크 선수가 주력으로 나오고 제이엠이 거기에 대해서 한 번씩 더 섞어져서 나와준 느낌이었는데 이 우타와 류크는 초반 퍼포먼스만 본다고 한다면은 우승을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완벽한 모습이 있었는데 후반부로 가면서 힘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특히 우타 같은 경우에는 경기에서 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따라가는 그런 집중력이 돋보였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런 집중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보완이 필요해 보였고, 류크 같은 경우에도 첫 경기가 너무 좋아서 김관영 코치의 지도 아래에서 성장한 느낌이 있었지만은 그 후에서는 아쉬웠어요. 그래서 류크 선수도 뒷심 기를 필요가 있어 보이고, 제이엠 같은 경우에는 출전을 많이 하진 않았는데 나왔을 때의 경기력이 승리하긴 했지만 불안감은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이 케이티 로스터 정말 많은 변화가 있잖아요. 곽과 찬이 나간 상태에서 새롭게 리빌딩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들보다도 더 큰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티원입니다. 티원 같은 경우에는 별, 박기용, 오펠, 강준호, 호석, 최호석, 그리고 유민, 김유민 선수가 이제 위치하고 있는데 이전 광동 프릭스 선수들이 대거 이동을 했고 거기에 유민 선수가 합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성적이 좀 많이 아쉬웠어요. 작년 시즌에 있었던 대회들에서 뭐 오펠, 별 모두 다 성적이 좋았었고, 그리고 이제 호석 같은 경우에도 개인전 결승전을 정말 많이 진출해본 그 정도의 선수이기 때문에 이 최호석과 오펠, 별이라고 하는 이 전 광동 프릭스의 마지막 남은 퍼즐을 이제 유민 선수가 채워주지 않을까 했는데 유민 선수도 마찬가지로 좀 부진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많이 아쉬웠던 이번 대회였고, 근데 또 이 선수들이 또 개인전에서 좋은 모습을 항상 보여줬기 때문에 에프에스엘에서는 또 우리가 주목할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비엔케이 피오엑스입니다. 서비, 신경섭, 케이비지 김병권, 노이즈 노영진, 디케 강무진 선수가 한 팀을 이뤘고요. 어, 전반적으로는 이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선수들이 각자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개성을 바탕으로 해서 승부를 보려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시너지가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다는 느낌? 전체적으로는 아직까지는 네 명이 한 팀이 돼가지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데에는 도달하지 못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도 이 서비와 디케 같은 경우에는 이 승리도 있었고 공격적인 플레이들 혹은 크로스 플레이를 통해서, 그리고 또 필요할 때는 또 경기적인 안정감도 가져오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잘 준비한다면 에프에스엘에서도 우리가 지금보다는 더 많은 기대를 가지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디알엑스입니다. 디알엑스 충격이었죠. 뭐 사실 디케이와 이 강 체제까지 볼 정도로 정말 강력한 라인업을 구축을 했습니다. 지난 시즌 첫 데뷔를 해서 세계대회 우승까지 한 번에 달렸던 더블유에이치지의 선수들 원, 이원주, 엘리뇨, 정인호, 세비어, 이상민 선수에다가 현 시점 뭐 최강자라고 불렸죠. 찬, 박찬하 선수가 투입이 되면서 정말 재능 있고 정말 각자의 개성 있고 이 실력 있는 선수들의 합이다. 그래서 정말 디플러스 기아 이상을 볼 정도로 슈퍼팀이라고 했었는데 이번 대회 성적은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직까지는 이 팀원들 간의 합을 맞추지 못한 느낌? 그런 점에서 좀 아쉬운 모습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이 팀원들 간의 합이나 어떤 규칙들을 만들어내고 그 이후에 또 개인 기량들을 잘 발휘할 수 있다면은 에프에스엘에서도 좋은 성적 낼 것으로 기대가 되는 팀입니다. 자, 이렇게 에프티비 결과를 통해서 새롭게 참가하는 여덟 개 팀의 새로운 선수들 이적 상황까지 살펴봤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이 영상을 시작으로 앞으로 또 FSL 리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수 있는 정보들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